예순일곱 살 기숙 씨는 반년 전에 행신동으로 이사왔습니다. 원래 파주에 사는데 남편의 뇌병변 치료가 길어지자 딸네 집 근처 요양병원에 입원시키고 동네에 원룸까지 얻은 것입니다. 남편은 지금 거동과 의사소통 모두 불가능합니다. 기숙 씨는 아침에 간병인과 교대하고 저녁에 다시 집에 와서 집안일을 봅니다. 고된 하루입니다. 최근에는 다리도 삐어 지팡이까지 짚고 다녀야 하니 고생이 심합니다. 병원에 오갈 때는 동네 경로당 앞을 지나야 합니다. 경로당에 가까워지면 기숙 씨는 습관처럼 접이식 지팡이를 접어서 가방에 넣습니다. 훨씬 나이가 많은 분들 앞에 지팡이를 짚는 것이 어색하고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입니다. 경로당을 지나면 다시 지팡이를 꺼내 짚습니다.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 싶지만 그건 기숙 씨의 성격입니다. 어느 날 경로당을 지나는데 여든일곱 살 강노인이 기숙 씨를 불러 세운 적이 있습니다. 매일 경로당 앞을 지날 때 기숙 씨가 인사하는 분입니다. 그 옆에는 항상 웃는 박 노인이 계시고요. 지팡이 좀 내봐요. 네? 다 알고 있어. 여기 있으면 저 아래까지 다 보이는데 뭐. 괜찮아요. 지팡이 어때서? 아파서 그러는 건데. 아, 그게... 어여 내봐요. 더듬이도 아니고 지팡이를 그렇게 하면 비렁뱅이처럼 빙충 맞아 보인다고. 야무지게 이렇게 짚어야 힘을 받는 거야요. 옆에 있던 박 노인도 거들었습니다. 강 선생이 평생 기술 일만 했다고. 애들 자전거도 고쳐주고 노인들 전동차도 고쳐주고 저쪽 동네까지 기술자라고 소문이 다 났다고. 무도한 기습에 기숙 씨는 그저 홀린 듯 지팡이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강노인은 도구를 꺼내와 오래 걸릴 것 없이 뚝딱 처리해 주었습니다. 고친 지팡이는 손에 착 붙었습니다. 그날 이후 기숙 씨는 강노인의 팬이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경로당 앞을 지나는데 둘러봐도 강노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나님 먼저 보내고 혼자 사는 분이라 항상 걱정되긴 했는데요. 걱정 말아요. 지금 집에서 뭐 좀 하고 있어. 곧 나올걸?
박 노인 말대로 강 노인이 곧바로 출연했습니다. 말끔한 정장 차림이었습니다. 아, 강 선생, 양복은 그렇다 쳐. 근데 분홍 셔츠에 빨간 넥타이가 그게. 이어 그 장여사라는 분이 따라 나왔습니다. 그게 나이아가라 패션이라는 겁니다. 그나저나 여섯 시에 일 번으로 투표하려고 그랬는데 옷을 입으려신다 안 입으려신다 하다가 이렇게 시간이 후딱 갔습니다. 장여사는 조금 앞서간다 싶은 양장 차림이었지만 풍기는 건 조선시대의 씨앗 몇줌 거느리는 본처 위엄의 그 언품이었습니다. 강노인이 슬쩍 기숙씨 눈치를 보았습니다. 그 눈치 보는 걸 장여사가 또 매의 눈으로 봐버렸습니다. 경로당에서 그냥 탱자탱자 하는 자가 투표는 무슨 투표야요. 투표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마지막 투표가 될지 어떻게 압니까? 영감님 앞장서십시오. 아, 나보다 세 살이나 많은 사람이 자꾸 영감님 영감님 하지 마요. 어서 가시잘 밖에요. 가는 길이 같으니 기숙씨까지 지팡이 짚은 네 사람이 투표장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가는 중간중간 장여사가 기숙씨를 흘겨보았습니다. 도드라지면 곧바로 정을 댈 듯이 여자의 촉으로 그것은 경계요 질투였습니다. 투표장에 도착했습니다. 강노인은 장여사 손에 끌려 먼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게 맞춤 양복인데 장여사가 해준 거요. 전 남편이 별 셋이었으니 돈은 많거든. 평생 장군 바라지 자식 바라지만 하고 살았으니 한풀이 하는 거지 뭐. 장여사는 저기 일산 실버타운에 사는 분이랍니다. 육군 장군 출신 남편이랑 미국 이민 가서 살다가 자식 손자까지 다 출가시킨 후 팔십 넘어서 은밀하게 이혼을 꾸몄습니다. 평생 권위적이던 남편에 대한 복수였습니다. 이혼이 성사되자 한국으로 와서 다 치우고 실버타운에 입주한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동네도 다른데. 강 선생이 실버타운에 친구 만나러 갔지. 친구 옆방이 장여사 방이었는데 고칠 것이 있어 손 좀 봐줬거든. 그에 그만 장여사가 강 선생한테 홀딱 반한 거야. 낚아챈 거지.
낚아채요? 장여사 나이가 우리 가운데 제일 많잖아. 그런데도 제일 건강하고 실제 팔 힘도 세다고. 대통령이고 박사고 이병철이고 필요 없어. 늙으면 건강이 계급이라니까. 그러더니 박 노인이 한숨을 쉬는 것입니다. 아까워. 늙어도 날씬하고 예쁘잖아. 저렇게 아름다운 여자가 나한테 왔으면 얼마나 좋아. 에이그. 하하하. 호호. 그렇게 세 분이 다 안으로 들어가자 기숙 씨는 투표 날에도 일어날 수 없는 남편이 생각나서 우울해졌습니다. 이어 자신이 지키려는 절개가 무엇인지도 아리송해지는 순간 뒷골이 살짝 간지러웠습니다. 돌아보니 승용차 한 대가 길 비켜달라며 클렉슨을 콕콕 누르고 있었습니다. 기숙 씨는 그 조심스러운 클렉슨 소리에 다시 우울해졌습니다. 저런 좋은 매너는 나이든 노파한테나 하는 경로 행위가 아니던가. 오랜 간병에 이젠 다리도 상하고 귀까지 상한 모양입니다. 다시 가는 길에 기숙 씨가 지팡이를 고쳐 잡았습니다. 팔 힘이 뭐? 건강이 계급? 날씬하고 예쁘고 어쩌고? 그래봤자 구십인데? 금잔화가 예쁘게 피어난 길을 지나 카펫처럼 꽃잔디가 깔린 병원 앞에 도착했습니다. 칸의 전도연처럼 도도하지 못할 이유가 무인가. 어쩌면 전쟁은 여자의 젊음, 멀리서 파랑새를 찾을 일이 아니지. 그래, 한번 붙자. 저 강노인은 장여사와 나중에 과연 누구에게 한 표를 던질 것인가. 오금에 힘이 들어갔습니다.